안녕하십니까. 칠월 십칠일, 이천이십사년 칠월 십칠일 어, 어, 왜관기러기맘 위블리입니다. 자, 지금 기러기 스무 마리가 거실, 거실, 아니, 베란다에서 놀고 있습니다. 아, 이 기러기는 오늘 에, 입양 보낼 예정입니다. 저번에 스무 마리 갖고 가신 분이 또, 또 요청을 해서 너무 이쁘다고 또 요청을 해서 갖다 주려고 어제 농장에서 가지고 왔습니다. 밤, 밤새 이렇게 잘 놀았습니다. 똥도 싸놓고 신문지에도 똥 싸서 새로 갈아줬습니다. 사료도 줬더니 금방 다 사료가 아니고 양배추 썰인 거 하고 어, 등기하고 줬더니 다 먹고 물도 다 먹고 완전히 자고 났더니만은 다 먹었어요. 밤새. 야들은 밤낮 없이 먹어요. 자, 여러분 분양이 필요하신 분은 올해는 될란가 안 될란가 모르겠습니다만 내년에 분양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팔오육팔 삼칠삼영입니다. 그리로 분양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왜관기러기 맘이 이상입니다. 또 이거 또 충돌 났다. 야가 또 안 된다.